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일흔한 살 박정숙입니다. 오늘은 부끄럽지만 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사실 이걸 이야기하려고 마음먹기까지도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왜냐면 누구 탓도 못하고 결국엔 제가 몰라서 벌어진 일이거든요. 삼 년 전쯤입니다. 겨울이 좀 길게 느껴지던 해였어요. 왼쪽 다리가 자주 저리고 허리가 아픈 게 심해졌죠. 처음엔 그저 나이 들어 그러려니 했어요. 파스 붙이고 동네 한의원 다니고 그렇게 대충 넘겼습니다. 근데 어느 날은 다리가 툭 꺾이듯 주저앉더라고요. 겁이 확 났죠. 결국 큰 병원으로 갔고 엠알아이도 찍고 정밀 검사 몇 가지를 했어요. 그날 접수 창구에서 받은 진료비 계산서를 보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. 한 번에 팔십구만 원이었어요. 보험이 없으니 전액 부담이었죠. 그땐 그게 시작일 줄 몰랐어요. 그 이후로 물리치료, 도수치료, 약 처방, 진료 재검, 다시 정형외과, 신경과. 한 달 병원비가 백이십만 원 넘을 때도 있었습니다. 조금만 더 다녀보시죠. 이건 예방 차원에서 미리 해두셔야 해요. 중요한 검사니까 이건 꼭 하셔야 합니다. 의사 선생님 말씀을 어떻게 거부하겠어요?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계속 받았죠. 병보다 병원비가 더 무섭다는 말을 그때 처음 실감했습니다. 문제는 그뿐이 아니었어요. 치료받는 동안 체력도 떨어지고 혼자 병원 다니기도 힘들어져서 간병 도우미 아주머니를 몇 번 불렀어요. 한 시간에 이만 원씩 열흘 정도 부르니까 또 사십만 원이 나가더라고요. 여기에 교통비, 병원 식비, 주차비까지 더해지니 세 개월쯤 지나고 나서 정신을 차려보니 거의 팔백만 원 가까이 병원비로 나가 있었어요. 이쯤 되니까 밤에 혼자 누워 있으면 속이 뒤집어졌어요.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싶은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그런데 병은 나아지지 않고 불안감은 더 커졌습니다. 돈도 돈인데 내가 왜 이렇게 무력하게 느껴지는지 그게 더 서글펐어요. 자식들한테는 말도 못했습니다. 괜히 걱정만 시키겠지. 내가 알아서 하자. 그렇게 혼자 끙끙 앓으며 병원 다닌 날이 몇 달은 넘었습니다.
그러다 어느 날 지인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. 아직 실손보험 안 들었어? 요즘은 칠십 넘어서도 가입 가능한 거 있어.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내가 병보다 무지 때문에 더 다치고 있었다는 걸 알았어요. 그때부터였어요. 진짜 후회가 밀려든 건. 그날 이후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뼈아픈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의료비, 보험, 약값, 간병. 그동안은 그냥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만 따랐는데 막상 돈이 바닥을 보이니까 하나하나 따져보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요, 그게 더 충격이었습니다. 내가 몰랐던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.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제가 다닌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추천했어요. 물리치료보다 효과가 좋고 허리에 도움이 된다고요. 이십 분에 칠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받았어요. 그걸 십 번 받았더니 칠십만 원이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다른 병원에서 물어보니까 그 정도 상태면 간단한 물리치료만으로도 충분했을 겁니다. 라고 하셨어요. 또 하나는 약값이었어요. 처방전대로 약국에 가면 보통 이만 원쯤 나왔어요. 그런데 그중 절반 이상은 건강보조제였더라고요. 의사에게 물어보지 않으면 굳이 설명도 안 해줘요. 그냥 약이라고 줘요. 먹어야 하나? 말아야 하나? 고민하다 결국 다 먹게 되고 그게 또 돈으로 이어지죠. 그때 알았어요. 병보다 무서운 건 내 무지였다는 걸요. 건강보험 혜택도 마찬가지예요. 저는 국가에서 정기적으로 해주는 건강검진만 받았어요. 그게 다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 특정 연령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국가보장성 검진, 치매 조기검사, 노인치과 지원, 틀니 지원 사업 등 놓친 혜택이 수두룩했어요. 그걸 누가 알려주진 않거든요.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요. 그리고 보험. 이 나이에 무슨 보험이야 하고 생각하던 제가 지금은 너무 후회해요. 조금이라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걸 미리 준비했더라면 그때처럼 통장 털리는 일은 없었을 텐데요. 심지어 제가 병원에서 받은 어떤 처방 중에는 선택진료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그게 보험 적용이 안 되는 거더라고요. 그런 것도 저는 그날 처음 알았어요. 서류를 꼼꼼히 봤더라면 선택 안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. 그리고 간병. 혼자 병원에 입원하면 정말 외롭습니다.
가족이 시간 내기 힘드니까 결국 간병인을 부르게 돼요. 근데 그분들 인건비, 식대, 숙소비까지 다 제가 부담해야 돼요. 병원비만 생각했지 간병비가 따로 나간다는 걸 미처 몰랐던 거죠. 이 모든 게 쌓여서 수천만 원이란 병원비로 이어진 겁니다. 그땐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싶었어요. 근데 이제는 알아요. 내가 물어보지 않으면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세상이라는 걸요. 정말 부끄럽고 참담했지만 그래도 이걸 알게 된 걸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꼭 말해드리고 싶어요. 병을 이기려면 병원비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. 그때 이후로 저는 나이 들어도 똑똑하게 아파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괜히 아파서 더 가난해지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, 그게 더 절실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프지 않으려고 습관부터 다시 만들고 있어요. 비싼 영양제 대신 제철 나물 챙기고요. 아침엔 이십 분이라도 꼭 걷고 밤엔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 마십니다. 이게 무슨 대단한 건강 비법이냐고요? 아니에요. 작은 습관이 병원비를 줄여줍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정보입니다. 첫째, 보험은 꼭 갱신형인지 비갱신형인지 확인하세요. 나이 들수록 보험료가 올라가는 걸 모르고 가입해 놓고도 나중에 해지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설계사 말만 믿지 말고 약관을 두 번, 세 번 읽어보세요. 둘째, 병원을 고를 땐 주변 사람 후기를 참고하세요. 큰 병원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설명 충분히 해주는 곳, 과잉 진료 없는 곳, 무조건 검사부터 하는 곳은 피하셔야 합니다. 셋째, 국가에서 해주는 건강검진 꼭 챙기세요. 지역 보건소에서 무료로 해주는 것도 있고요. 노인 대상 혜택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치매 조기검진, 폐렴 예방접종, 틀니 임플란트 지원 등 몰라서 못 받는 분들 정말 많아요. 넷째, 간병은 미리 대비해두는 게 좋아요. 혼자 사시는 분들은 특히요. 지자체나 복지관에 미리 상담해두면 필요할 때 간병인 연결이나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다섯째, 자식에게 다 맡기지 마세요. 그냥 애들이 해주겠지. 이렇게 생각하다간 본인도 힘들고 자식들도 부담됩니다.
적어도 내 몸에 드는 돈은 내가 파악하고 있어야 서로 마음 상하지 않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요, 그때 내가 조금만 물어봤더라면, 조금만 찾아봤더라면 수천만 원은 막을 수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그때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이 글을 듣고 계신 분이 지금 막 병원 다니기 시작하셨거나 건강이 걱정돼서 병원비에 마음 졸이고 계신다면 꼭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. 병보다 병원비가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. 돈을 아끼려면 병원에서 눈치 보지 말고 물어보세요. 정보는 힘입니다. 그리고 건강은 결국 내가 지켜야 합니다. 저는 이제 더는 부끄럽지 않게 살기로 했어요. 실수도 했지만 그 실수 덕분에 이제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지금은요, 병원 갈 일이 줄었고 작은 일에도 이건 정말 필요한가 하고 꼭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매달 통장을 보며 이렇게 말하죠. 이제야 진짜 어른이 된 것 같네.